안녕하세요. 의학박사 신승호 원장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보형물 교체에 대한 내용이에요. 보형물 터져서 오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. 보형물이 터지기가 쉽지가 않아요. 진짜 터지기가 쉽지가 않은데 저희 병원은 좀 특이해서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다른 병원에서 애매하다 그럴 때 저희 병원을 많이 보내세요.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환자분께 말씀하셔서 많이 저희 병원 오십니다. 확실히 좀 의사 선생님들 좀 이상하다 하시는 분들은 터져 있는 경우들을 꽤 많이 봐요. 실제로 이분은 양쪽 다 터진 분이에요. 네, 그런 분도 가끔 봅니다. 초음파를 봤을 때 뭐 보형물이 어디 터져 있나 괜찮은가 이런 걸 보는 거고요. 보면은 되게 희끗희끗하다거나 좀 전형적인 소견들이 있어요. 그럼 초음파를 보면 딱 알아요. 그냥 대자마자 그냥 알아요. 근데 미세 파열은 어, 잘 모를 수도 있어요. 초음파로 봤을 때. 또 엠알아이 찍어도 마찬가지예요. 엠알아이 찍어서 터진 것 같다고 하셨는데 제가 보니까 좀 이상한데 어쨌든 열어보니까 안 터져 있고 뭐 이런 경우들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다 맞추진 못해요. 근데 와장창 파열은 어, 발견이 쉬운데 미세 파열은 조금 어, 맞추기가 좀 힘든 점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의학이라고 하는 게 아직은 그렇게 다 그렇게까지 뭐 최고조로 뭐 발전이 되고 그런 것 같진 않아요. 음. 아무리 뭐 제가 뭐 나름대로 경험 많다고 그래도 한계는 있습니다. 어쩔 수는 없어요. 저도 놓치는 경우가 있, 있었겠죠. 딴 데 가서 또 진단 받으시고 또 그러셨겠죠. 네. 근데 어쨌든 뭐 저는 이제 최선을 다하는 거고 그만큼 경험이 좀 많으니까 남들보다는 조금 더 발견할 수 있고 이제 그런 건 좀 있는 것 같아요. 음. 저도 잘하는 게 있긴 해요. <laughs> 수술하는 중인데요. 이렇게, 이렇게 여기 파손된 부분을 딱 열잖아요. 그러면 코에시브겔이 막 밀려 나와요. 터진 경우는. 그래서 그거 막 닦느라고 이제 정신없죠. 예. 근데 이런 거 다 부분 마취를 합니다. 예. 그러니까 유두, 유방의 두께가 그렇게 두껍지 않으세요. 보형물 넣으신 분들은. 그러니까 일, 이 센티미터만 마취하면 되니까 일, 이 센티미터만 들어가면은 바로 열려요. 그러니까 이제 부분 마취를 해가지고 안 터졌다면 오 분이면 제거할 텐데 터졌으면 닦아내느라고 한 이십 분 잡아야 돼요. 좀 노가다가 들어갑니다. 뭐 위험하진 않아요. 위험한 수술은 저희가 안 해요. 제가 겁이 더 많아요. 걱정 마세요. <laughs> 그 이제 색깔이 좀 그 이런 색깔하고 좀 다르죠. 안 터진 경우는 색깔이 좀 맑고 투명한데 터진 경우는 약간 변성이 돼서 약간 노란색을 떼요. 대부분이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, 피막을 제거하는 건데 이제 피막을 잡아가지고 부분 마취하면서 제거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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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. 피막 제거가 굉장히 어려운 수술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어렵긴 어렵죠. 근데 어, 나름대로 재밌어요. 어, 많이 하니까 재밌더라고요. 근데 건강한 피막은 제거하지 않고 문제가 될 만한 피막들, 그런 것들만 제거합니다. 그 정상 조직은 제거하지 않아요. 어, 자기 살은 최대한 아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코에 있는 보형물을 뺄 때 무조건 피막 제거하고 그러지 않아요. 예, 예. 그러니까 그 유방에 대해서 유방 보형물 빼면 무조건적으로 피막을 제거해야 된다. 그거는 저는 무조건적인 공포는 그 좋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예. 판단은 여러분이 하세요. 음, 의견, 의사들 의견은 다를 수 있겠지만 글쎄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.